경기 도중 관중에게 손가락 욕설을 해 자격정지 삼 년 징계를 받은 프로골퍼 김비오에 대해 외국 매체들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AP통신은 이일 코리안투어가 외설적인 동작을 한 선수에게 삼 년 자격정지 징계를 내렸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김비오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김비오는 지난달 이십구일 경북 구미에서 끝난 한국 프로골프 코리안투어 디지비 금융그룹 볼빅 대구 경북 오픈 최종 라운드에서 샷을 하는 도중 소리를 낸 관중을 향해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 보이는 행동으로 물의를 빚었습니다. 김비오의 징계 소식에 외신들도 이에 주목하며 징계가 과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케빈 나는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김비오의 행동은 잘못된 것이지만 자격정지 삼 년은 너무 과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KPGA 상벌위원장은 앞서 김비오의 징계에 대해 돌이킬 수 없는 행동으로 KPGA 모든 회원들과 투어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의 위상을 떨어뜨렸다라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